Wutashi wa Randy Dasu. Hey guys, this is Randy Park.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랜드팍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대학교 때 있었던 에피소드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일본어 수업 들을 때 외국인들과 같이 들었어요. 당연히 이제 외국인들이겠죠. 사실은 이제 미국 사람들이 일본어를 할때 보면 굉장히 발음이 부정확해요. 예를 들어서 영어 같은 경우에는 R, -E -A R 발음 같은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일본에는 R 발음이 없잖아요. 덴뿌라 스메끼리, 바케스 민징, 담만에기 가메하메하. 미국 사람들이 일본어 발음을 내는데 굉장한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예를 들어서 감사합니다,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이렇게 얘기할 거를 어떻게 발음하냐면, 에리가토 고자이마스. 웃기긴 한데 진짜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해요. 아리가 에리가토 고자이마스, 고자이마스. 그리고 이제 제 이름은 랜디입니다. 와타시와 랜디데스. 우타시와 랜디데스. 랜디는 또 자기네들 영어식으로 발음해요. 우타시와 랜디데스. 이게 되게 웃기죠. 처음 뵙겠습니다. 하지메마시테. 제가 그러면은 한국어, 영어, 일본어 이세 가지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랜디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하지메마시테. 와타시와 랜디데스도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하지메무시테 우타시와 랜디데스 도즈 요로시크 오네가이시마스. 아, 저는 초밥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저는 고추냉이도 좋아합니다. I love sushi and I love wasabi. 참고로 와사비는 영어로 할 때는 wasabi 이렇게 얘기를 해요. 보쿠와 스시오 다이스키데스. 앤 우사비 이즈 아 이거 안 되죠. 보쿠와 스시오 다이스키데스. 어... 와사비 모 수키데쓰 여기 와사비 좀더 주세요 Can I get some wasabi, please? 사비 오네가이 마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렸을 때네아무나 팬클럽이어서 일본어를 그때 많이 배웠어요 노래 가사를 따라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해서 그냥 암기 했는데 타노시마 나케 키테루 이미가 나이 다케두 타노쉬바까리자 하리가라 야니 뭐 타니모나이 못지사츠 나라나이 니 나라나이 마 나케 키 이미가 나이 케노바리자하리가이야 이거를 <laughs> 뜻이 무슨 뜻인지는 하나도 몰라요 그냥 외웠습니다 그 나라의 말을 할 때는 그 나라의 액센트와 발음까지도 신경을 세세하게 하나하나 쓰시지 않으면 조금 그 발음이 틀어질 수도 있다 보그와 랜디 대수 유로시크 오네가시마스 보그와 스시오다이스키데스시 오네가시마스 우사비 오네가시마스 네. 네. 에, 스고이데수네 스파라시데수네. 이타다키마스. 에리게트고자이마스 에자마자에, 마타시타. 네, 재미로만 봐주시면 되겠고, 이 영상이 재밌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See you later.